60초 안에 성북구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60초 팩트인성북 스타트! 성북구가 요양병원, 요양시설 입소자와 종사자를 대상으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 지역사회 전파 차단을 위해 노력하는 성북구를 응원합니다. 성북구 한중 평화의 소녀상이 한성대학교 분수마루로 이설했습니다. 올바른 역사의식은 작은 관심을 두는 것부터 출발! 성북구가 어르신에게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시재가서비스 등 6가지 서비스 제공. 문의는 동주민센터를 방문 또는 120으로 콜 플리즈. 성북구 소식을 60초 만에 생생하게 알려주는 60초 팩트인성북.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